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219 부동산 TV의 작가 219입니다. 오늘 나온 곳은요, 안성시 보개면 기좌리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기좌리에 대해서, 기좌리 본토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농업진흥구역이고요. 전체 평수는 690평이고, 향은 지금 남서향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12시니까 정면으로 지금 해가 이렇게 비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690평, 좀 넓은 땅인데요. 현재 이 도로와는 이제 상당히 좀 꺼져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농지이기 때문에 이쪽 지금 농지들이 굉장히 투자 가치가 오르다 보니까 가격도 많이 뛰고 굉장히 빠르게 지금 소진이 되고 있습니다. 매매가 잘 된다는 이야기죠. 그만큼 지금 핫한 분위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왜 그러냐면 곧 지금 3월 정도면 하이닉스에서 이제 승인 단계를 거쳐서 보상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여파가 안성까지도 계속 미치고 있는데요. 본 땅은 하이닉스 보상 대토용지로도 아주 적합하고요. 평수가 적기 때문에 금액도 아주 비싸지 않고요. 평당 32만원에 나온 땅입니다. 32만원. 그래서 고삼 IC하고 바우덕이 휴게소까지는 직선거리로 약 3.3km가 되겠고요. 남풍리에 있는 삼성 땅으로부터는 직선거리로 약 4.5km고요. 325번 국지도 저 앞에 보이시죠? 차가 다니는데 저게 지금 4차선 확장되는 안성에서 지금 투자 가치로서는 가장 좋은 도로라고 저 주변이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한 300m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철탑이라든지 주변에 축사 같은 거는 이제 크게 신경 쓸 건 없고요. 철탑은 멀찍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저 보이시죠? 철탑. 근데 별 관계가 없고요. 주변은 이제 작은 공장들하고 주택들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바로 뒤쪽으로는 이렇게 야산, 과수원들이 쭉 펼쳐져 있는 굉장히 위치가 좋은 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향후에 여기에 <coughs> 건축이 가능하다면 지금은 절대 농지니까 안 되겠지만 집을 지어도 굉장히 좋을 편안하고 안정된 그런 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변에는 벌써 전원주택지를 많이 짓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로 확장, 도로 개설 이런 가능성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앞으로 본 땅들도 굉장히 좋은 투자 가치를 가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거든요.
사실은 절대 농지지만 안성에서 32만원, 30만원대 가격이라면 충분히 투자를 해볼 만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본 땅은 이렇게 이제 원행지입니다. 원행지. 절대 농지라고 해도 경지 정리가 된 땅은 아니고요. 원행지 땅이기 때문에 이런 땅들이 먼저 풀려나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 땅이 풀린다라고 딱 단정지어서 말할 수는 없겠지만 이런 땅부터 먼저 풀릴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있죠. 개발지들은 재밌게도 저평가된 농지들부터 먼저 움직이기를 시작합니다. 지금 20만원 땅들은 다 들어갔고요. 거의 다 30만원대 땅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벌써 한 달 전 분위기하고 한 달 지금 지난 시점하고는 완전히 지금 분위기가 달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하실 분들은 지금 뭐 좀 비싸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나중을 생각해서 지금 투자를 하신다면 얼마만큼의 성과를 거둘 수 있을지 저도 이제 장담을 못 하겠는데요. 너무 땅이 빨리 움직이다 보니까 저도 따라가기가 힘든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 땅은 아주 양지 바르고 모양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뭐 폭이 좁을 것 같았는데 와보니까 실제 와보니까 그렇게 좁은 편도 아니고요. 좀 꺼져 있는 게 단점이긴 하지만 옆에 주택들도 뭐 그렇게 높게 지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활용 가치가 좋다, 이렇게 평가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주변 앞에 보이시죠? 공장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주변들도 많이 개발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주변에도 현재 지금 공장이나 창고들, 주택들 많이 개발이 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저하고 함께 오신다면 같이 답사해서 좋은 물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상당히 많이 풀렸습니다. 저번에는 입이 얼어서 말이 안 나왔는데 이제 말이 술술술 나올 정도로 많이 풀려 있네요. 날씨 덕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날씨 더울 때 여러분들도 빨리빨리 움직여서 좋은 물건 매수해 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219 부동산TV의 작가 219였습니다. 감사합니다.